안녕하십니까, 김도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어, Stage mode가 무엇이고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Stage mode는 어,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캐릭터와 소품, 배경 등을 배치를 하고 이것들을 움직여서 애니메이션을 실질적으로 이제 만드는 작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 같이 다양한 소품들을 장면에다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배치되어 있는 어, 소스들을 움직여서 움직여서 애니메이션을 직접적으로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카툰 애니메이터에서 장면을 불러드리고요. 지금 보시면은 다양한 소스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씬 매니저에 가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어, 등록되어 있는 이 장면, 씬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들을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위치를 바꾸실 수가 있고, 어, 이거를 따로 소품으로 또 따로 빼서 보시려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 빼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컨텐츠 매니저에서 선택을 하고 화면에다 등록을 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이미지를 등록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외부에서 가져오실 때는 이쪽에서 어, 따로 선택을 해서 이미지로 불러오거나 피에스디 파일로도 가져오실 수가 있고요. 어, 캐릭터를 하나 또 등록을 해 보겠습니다. 예, 캐릭터를 이렇게 등록을 하고요. 어, 보시면은 캐릭터가 지금 탁자 앞쪽에 탁자 앞쪽에 탁자 앞쪽에 지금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 아래쪽에 화살표를 이용을 하시면은 이미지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삼 차원 view로 이렇게 보시면은 어, 각 지금 레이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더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공간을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차원 view로도 이렇게 구성을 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작업 공간은 작업 공간은 지금 일반 공간이고 어, 실질적으로 렌더링이 되는 곳은 여기에 이 파란색 라인 안쪽만 어, 렌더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렌더링 사이즈는 renderer에서 직접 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렌더링 되는 카메라 모드는 카메라를 누르시면은 지금 요 화면으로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렌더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쪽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애니메이션 주실 때에는 아래 보시면은 이제 플레이바에서 이제 키나 모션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우선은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삭제를 하고 어, 다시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면 선택된 것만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삭제를 하신다고 해서 모션 데이터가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어, 이미지, 그 이미지 데이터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 그냥 이 타임라인 화면상에서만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이제 영 프레임에서 위치를 맞추고 원하시는 위치에서 선택을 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직접 위치를 바꾼 거기 때문에 예, 이쪽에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키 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가서 제자리에서 통통 튀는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이것들을 이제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키를 옮겨서 또 복사를 하신다든가 그렇게 해서 또 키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어, 키에 대해서 키를 이제 키의 움직임을 지금 직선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제 곡선으로도 이렇게 조절을 해서 애니메이션을 원하시는 궤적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과 또는 어, 미리 템플릿으로 만들어 놓은 애니메이션들을 직접 가져와서 이제 적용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니메이션에 가서 자, 이쪽에 쓰리디에서 직접 선택을 하고 애니메이션을 등록을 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오고요. 그리고 어, 카메라도 애니메이션 줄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주실 때는 카메라 view로 들어가신 다음에 카메라 모드, 어, 레코딩 모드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주시면 되고요. 어, 카메라는 지금 이쪽에서 여기서 프로젝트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여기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도 역시 첫 위치를 선택을 하시고 원하시는 위치로 가서 놓고 이렇게, 아, 카메라 모드를 안 켰네요. 예, 이렇게 있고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자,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카메라도 이렇게 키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카메라 애니메이션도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소스들이나 데이터들을 그 데이터들을 이제 키를 잡아서 또는 모션을 모션 데이터를 가져다가 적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이제 공간이 이제 stage mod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어, stage mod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